러시아의 탱크가 국경을 넘고 우크라이나 하늘에 미사일이 날아다니던 그 순간 전 세계의 시선은 전쟁터로 쏠렸습니다. 그러나 포성이 계속되는 동안 또 하나의 전쟁이 조용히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총이 아니라 돈으로, 피가 아니라 숫자로 치르는 전쟁. 오늘 우리가 다룰 이야기는 바로 그 보이지 않는 전쟁입니다. 먼저 눈을 감고 떠올려 봅시다. 폐허가 된 우크라이나 도시, 끊어진 다리, 파괴된 철도와 항만. 그곳에서 사라진 것은 건물과 도로만이 아닙니다. GDP, 세수, 수출, 그리고 앞으로 수십 년 동안 벌 수 있었던 소득까지 모두 한꺼번에 잿더미가 되어버렸습니다. 다음으로 러시아를 떠올려 봅시다. 제재 속에서도 에너지 수출로 버티고 전쟁 특수처럼 보이는 군수산업이 돌아가는 나라. 하지만 겉으로 보이는 숫자 뒤에서 투자가 멈추고 기술과 인재가 떠나며 미래 성장률이 조용히 잘려 나가고 있습니다. 한편 유럽과 미국에서는 또 다른 계산이 시작됐습니다. 러시아산 가스와 석유를 대체하기 위해 막대한 비용을 들여 에너지 구조를 바꾸고 네이토는 2035년까지 국내 총생산의 3.5%, 전체로는 5%를 안보 관련 지출에 쓰겠다고 합의했습니다. 그 돈은 결국 누가 나에게 될까요? 바로 매달 월급에서 세금을 떼이는 평범한 시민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쟁터와는 멀리 떨어진 아프리카와 중동, 아시아의 저개발 국가들. 그들은 아무 발포도 하지 않았지만 비싼 빵값과 연료비, 치솟는 이자율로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돈을 잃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우리는 묻겠습니다. 이 전쟁에서 진짜 돈을 잃은 사람은 누구인가? 러시아인가? 우크라이나인가? 아니면 유럽과 미국의 납세자인가? 혹은 아직 세상에 태어나지도 않은 다음 세대들일까요? 당신은 이 질문에 어떤 답을 떠올리고 있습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의 이유를 완벽하게 설명하는 것은 어쩌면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영토, 역사, 정체성, 안보, 나토 확대, 수많은 키워드가 복잡하게 얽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경제의 관점에서 보면 이 전쟁은 처음부터 지역 분쟁이 아니라 세계 경제 전쟁으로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먼저 에너지입니다. 러시아는 오랫동안 유럽의 가스와 석유를 공급하는 핵심 국가였습니다. 저렴하고 안정적인 러시아산 에너지는 독일을 비롯한 유럽 제조업의 기초 체력이었습니다. 전쟁이 터지기 전까지 유럽은 스스로를 러시아 에너지에 중독된 환자처럼 만들어두고 있었습니다.
전쟁이 시작되자 이 구조는 곧바로 무기가 되었습니다. 러시아는 에너지 공급을 압박 카드로, 유럽은 제재와 가격 상한제를 압박 카드로 꺼내들었습니다. 천연가스 가격은 폭등했고 유럽의 공장들은 가동을 줄이거나 문을 닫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중동과 미국의 LNG, 재생에너지는 갑작스러운 전략자산으로 떠올랐습니다. 다음으로 금융과 자산입니다. 서방은 러시아 중앙은행의 외환 보유고를 동결하고 러시아 은행들을 스위프트에서 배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제재를 넘어서 국제 금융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시험대에 올려놓는 조치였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한 나라의 외환 자산이 버튼 한 번으로 사실상 쓸 수 없게 되는 것을 지켜본 다른 나라들은 조용히 자신의 달러 의존도를 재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는 완전히 다른 전쟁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전쟁이 시작된 첫 해 우크라이나의 GDP는 두 자릿수 이상, 사실상 30% 이상 떨어지는 경제 붕괴를 겪었습니다. 수백만 명이 해외로 피난했고 수많은 공장과 농지가 파괴되거나 점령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는 IMF, 세계은행, EU, 미국의 지원 덕분에 완전한 국가 파산을 겨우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땅을 두고 싸우는 전쟁이면서 동시에 통화, 에너지, 공급망, 군비, 부채를 둘러싼 전 지구적 경제 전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 하나. 전쟁이 길어질수록 총알과 미사일보다 더 많이 소모되는 것은 바로 미래의 돈이라는 점입니다. 오늘 빚을 내서 쓰고 그 빚은 내일의 국민, 그리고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가 갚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가장 직접적인 피해국인 우크라이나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쟁 직후 우크라이나 경제는 사실상 심장마비 상태에 빠졌습니다. 2022년 GDP는 30% 이상 급락했고 산업 생산과 수출, 투자, 소비가 동시에 무너졌습니다. 수백만 명의 노동인구는 전선으로, 또 다른 수백만 명은 해외 피난길로 떠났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2023년 이후 우크라이나의 통계는 되살아났다는 인상을 줍니다. 기저효과와 대규모 재정 지출, 국제 지원 덕분에 2024년에는 2.9% 성장, 2025년 전망치는 약 2% 성장으로 잡혀 있습니다.
표면적인 숫자만 보면 전쟁 중인데도 성장한다네 는 놀라운 그림입니다. 하지만 이 숫자 뒤에는 매우 불편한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먼저 이 성장은 전쟁 경제의 성장입니다. 민간 부문과 비군사 분야는 여전히 위축되어 있고 성장의 상당 부분은 군수산업, 보급, 복구 공사, 그리고 전쟁 수행을 위한 소비에서 나옵니다. 즉, 미래의 부를 창출하는 투자보다는 지금의 피해를 메우고 전쟁을 계속하기 위한 지출이 GDP를 떠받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재정 구조를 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는 현재 세수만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전쟁비와 복지, 재건 비용을 외부 지원과 차입에 의존해 메우고 있습니다. IMF는 2025년 11월 우크라이나와 4년에 걸친 82억 달러 규모의 새로운 프로그램에 직원 수준의 합의에 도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기존 196억 달러 프로그램을 대체하는 것으로 우크라이나의 재정 부담이 얼마나 장기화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여기에 EU와 G7은 동결된 러시아 자산의 수익을 활용해 우크라이나 지원과 재건에 투입하는 방안도 추진 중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러시아 돈으로 우크라이나를 돕는 구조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법적 정치적 위험이 큰 실험입니다. 만약 이런 조치가 확산되면 앞으로 어느 나라든 자국의 외환 보유고와 해외 자산이 정치적 상황에 따라 언제든 묶일 수 있다는 신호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구조 속에서 진짜로 돈을 잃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첫째, 바로 우크라이나 국민입니다. 집을 잃고 일자리를 잃고 가족을 잃은 사람들. 그들은 지금도 난민 캠프와 낯선 도시에서 언젠가 돌아갈 수 있을지를 알 수 없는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둘째, 우크라이나의 미래 세대입니다. 오늘의 전쟁비와 재건비를 위해 IMF, 세계은행, 양자차관, 채권 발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빚은 언젠가 누군가가 갚아야 합니다. 세금 긴축, 구조개혁의 형태로 돌아올 그 비용은 지금 태어나고 있는 아이들에게 조용히 떠넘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경제를 한 줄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당장은 버티고 있지만 전쟁이 멈추지 않는 한 국가의 부는 해마다 조금씩 잘려나가고 있다. 당신이라면 이런 구조 속에서 이 나라의 국채와 통화, 그리고 미래를 얼마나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시선을 러시아로 돌려보겠습니다. 전쟁 초기에 많은 서방 전문가들은 러시아 경제는 곧 붕괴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대규모 제재, 기술 차단, 금융 봉쇄가 한꺼번에 쏟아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 예측은 적어도 단기적으로는 틀린 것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에너지입니다. 러시아는 유럽으로 가던 석유와 가스를 중국, 인도 등 아시아 국가들로 돌렸습니다. 가격은 할인해야 했지만 전쟁 초기의 고유가와 거대한 그림자 선단, shadow fleet 덕분에 러시아는 여전히 상당한 에너지 수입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정부는 강력한 자본 통제와 재정 지출을 통해 내수를 지탱했습니다. 군수안보 관련 산업에 대규모 예산이 투입되면서 통계상 GDP는 예상보다 크게 떨어지지 않았고 일부 해에는 플러스 성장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숫자가 버틴다고 해서 정말로 잃는 것이 없는 것인가? 핀란드 중앙은행과 여러 연구에 따르면 전쟁과 제재의 결과 러시아의 잠재 성장률과 중장기 GDP는 전쟁이 없었을 경우에 비해 이미 약 12% 이상 낮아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즉, 겉으로 보이는 GDP 수준이 아니라 가질 수 있었던 부를 기준으로 보면 러시아는 이미 거대한 기회를 상실한 셈입니다. 게다가 2025년 들어 러시아 경제는 확실한 둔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은행 자료를 보면 2025년 상반기 성장률은 전년의 고성장에서 크게 둔화된 1%대 초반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고금리, 재정 긴축, 인력 부족, 투자 부진이 동시에 러시아 경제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인구와 인재의 문제도 있습니다. 전쟁과 부분 동원령, 그리고 정치적 억압을 피해 수십만 명의 젊은 기술자와 전문직 인력이 조용히 러시아를 떠났습니다. 이른바 brain drain은 오늘이 아니라 10년 뒤 러시아의 성장 잠재력을 가장 잔인한 방식으로 갉아먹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 군비 지출입니다. 공개된 수치는 제한적이지만 각종 추정에 따르면 러시아의 국방 지출은 이미 GDP의 7, 8% 수준에 근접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평시 경제로는 지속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국방비가 늘어나는 만큼 교육, 보건, 사회 간접자본 같은 민간 부문 투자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러시아는 단기적으로는 버티는 경제처럼 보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스스로 미래를 소모하는 경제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전쟁이 길어질수록 러시아가 잃게 되는 것은 오늘의 GDP가 아니라 내일의 성장, 모레의 기술, 그 다음 세대의 기회입니다.
당신이 투자자라면 이 나라의 10년 뒤를 어떻게 그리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러시아는 싸우는 만큼, 버티는 만큼 조용히 돈을 잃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제 전쟁터 밖으로 시선을 넓혀 보겠습니다. 유럽과 미국은 전쟁의 후원자이자 또 다른 피해자입니다. 그들은 총과 탄약, 전차와 방공 시스템을 보내는 동시에 에너지 구조와 예산 구조를 통째로 바꾸는 거대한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먼저 유럽을 보겠습니다. 전쟁 이전 유럽은 값싼 러시아산 가스를 산업과 난방, 전력 생산의 핵심으로 사용해왔습니다. 그러나 전쟁과 제재 이후 EU는 러시아 가스 의존도를 급격히 줄이고 미국산 LNG, 노르웨이 가스, 재생에너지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에너지 가격은 폭등했고 정부는 보조금과 가격 통제에 막대한 돈을 쏟아부어야 했습니다. 그 충격이 어느 정도 진정되자 이번에는 국방비라는 새로운 청구서가 날아왔습니다. 나토는 2025년 헤이그 정상회의에서 2003년까지 방위비 3.5% 관련 지출 1.5%, 총 5%의 GDP를 안보에 쓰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EU 27개국의 국방비는 이미 2024년에 3,430억 유로를 넘기며 불과 몇 년 사이 두 자릿수 비율로 증가했습니다. 이 돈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복지, 교육, 보건, 인프라 등 다른 항목에서 줄이거나 새로운 세금을 걷거나 미래 세대에게 빚으로 떠넘기는 것입니다. 즉, 이 전쟁은 유럽의 복지국가 모델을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재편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조금 다른 위치에 서 있습니다. 에너지 측면에서는 LNG와 석유를 유럽에 더 많이 팔 수 있게 되었고, 국방 측면에서는 우크라이나 지원을 계기로 군수산업의 주문이 늘어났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전쟁으로 돈을 버는 쪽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 그러나 미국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이미 막대한 부채를 안고 있는 연방정부는 우크라이나 지원과 동유럽 방위 강화, 대중 경쟁까지 동시에 감당해야 합니다. 국방 지출 증가는 장기적으로 재정 건전성을 압박할 것이고 이자 비용은 미래에 더 큰 부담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럽과 미국에서 진짜로 돈을 잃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세금을 내는 시민들, 그리고 복지 교육 인프라에 기대를 걸었던 다음 세대입니다.
러시아의 탱크가 우크라이나 국경을 넘은 순간 눈에 보이지 않는 재정의 국경선도 조용히 다시 그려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지도를 더 멀리 확대해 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도 아니고 러시아도 아니고 나토 회원국도 아닌 나라들. 그들은 이 전쟁에 총 한 발 쏘지 않았지만 가장 먼저 흔들리는 곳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먼저 식량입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세계 밀, 옥수수, 해바라기유 수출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 곡창지대입니다. 전쟁과 봉쇄, 항만 공격은 이 곡물과 식용유가 세계 시장에 나가는 길을 자주 끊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북아프리카와 중동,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의 많은 나라에서 빵값과 식료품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다음으로 에너지입니다. 러시아산 석유와 가스가 제재를 받으면서 국제 유가와 가스 가격은 크게 요동쳤습니다. 선진국들은 재정 여력으로 보조금을 지급하고 버틸 수 있었지만 저소득 국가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전기와 연료 가격 상승은 공장 가동을 줄이고 대중교통과 물류비를 끌어올렸습니다. 세 번째는 금리와 부채입니다. 전쟁과 공급망 충격은 이미 팬데믹 이후 높아져 있던 물가를 한 번 더 밀어 올렸습니다. 각국 중앙은행은 금리를 크게 올렸고 달러 강세 속에서 신흥국과 저개발국의 외채 상환 부담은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들 중 상당수는 전쟁과 아무 직접적인 관련이 없었지만 전쟁이 만든 세계 경제의 파도에 휩쓸려 위기로 내몰렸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불편한 사실 하나를 마주하게 됩니다. 전쟁이 나면 무기를 파는 나라와 에너지를 수출하는 일부 기업은 잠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 전체로 보면 가난한 나라, 가난한 계층, 미래 세대가 훨씬 더 많이, 훨씬 더 오래 돈을 잃습니다. 당신이 어느 개발도상국의 젊은이라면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의 나라 정부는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오른 이자와 에너지 비용을 감당하느라 교육과 보건 예산을 줄입니다. 당신은 더 비싼 학비를 내야 하고 덜 안전한 병원에 가야 하며 더 적은 일자리 경쟁을 해야 합니다. 러시아도 우크라이나도 아닌데 당신의 삶은 왜 이렇게 조용히 무너지고 있는 걸까요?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앞으로 10년, 20년 뒤를 내다본다면 이 전쟁에서 누가 더 많은 돈을 잃게 될까요? 가장 어두운 시나리오에서 전쟁은 쉽게 끝나지 않고 러시아와 서방, 그리고 중국까지 블록으로 갈라진 채 긴 냉전 상태를 이어갑니다. 국방비는 계속 오르고 무역과 투자는 정치적 기준으로 재편됩니다.
그 속에서 세계 성장률은 낮은 수준에 갇히고 가난한 나라들은 잃어버린 10년을 강제로 겪게 됩니다. 조금 더 현실적인 중간 시나리오는 전쟁이 언젠가 휴전과 얼어붙은 갈등으로 바뀌는 그림입니다. 포성은 줄어들지만 러시아에 대한 제재는 상당 부분 유지되고 우크라이나는 오랫동안 재건과 부채 상환에 매달려야 합니다. 유럽은 방위비를 높게 유지한 채 복지와 투자 사이에서 어려운 선택을 반복하게 될 것입니다. 가장 희망적인 시나리오는 전쟁이 종식되고 우크라이나 재건이 투명성과 개혁을 동반한 새로운 경제 모델로 이어지는 경우입니다. 러시아 역시 언젠가 제재 완화와 함께 에너지 이외의 산업과 국제 협력으로 방향을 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려면 정치적 용기와 신뢰라는 지금 가장 부족한 자원이 필요합니다. 어떤 시나리오에서든 하나만큼은 분명해 보입니다. 가장 많이 잃는 것은 이미 돈을 벌어놓은 기득권이 아니라 아직 아무 선택도 하지 못한 세대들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아이들, 러시아의 청년들, 유럽과 세계 곳곳의 다음 세대가 전쟁이 찍어놓은 적자와 빚이 그리고 왜곡된 예산 구조를 떠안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 사실을 알고도 전쟁을 단지 멀리 있는 뉴스로만 볼 수 있습니까? 혹시 당신이 내는 세금과 당신의 통장 속 숫자, 그리고 당신 자녀의 미래까지도 이미 이 전쟁의 계산서에 적혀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우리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누가 진짜 돈을 잃었나? 라는 질문을 붙잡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유럽, 세계 곳곳을 함께 둘러봤습니다. 전쟁은 누군가에게는 무기 주문과 에너지 수출이라는 단기적인 이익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전체 그림을 멀리서 바라보면 이 전쟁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조용하지만 거대한 손실을 남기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파괴된 도시와 부채, 러시아는 잃어버린 성장과 떠나는 인재, 유럽과 미국은 늘어나는 방위비와 줄어드는 여유 예산, 그리고 세계의 가난한 나라들은 비싼 식량, 연료, 이자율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돈을 잃고 있습니다. 결국 이 전쟁에서 눈에 띄게 이익을 본 집단이 있다면 그들은 아주 좁은 의미의 승자일 뿐입니다. 반대로 눈에 보이지 않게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돈을 잃는 쪽은 평범한 시민들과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다시 당신에게 돌려보고 싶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당신은 지금까지 이 전쟁에서 단 한 푼도 잃지 않았다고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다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누가 진짜 돈을 잃었나? 라는 이야기는 거대한 세계 경제 퍼즐 속에서 겨우 한 조각에 불과합니다. 어딘가에서는 에너지 산업이, 또 다른 곳에서는 항공과 반도체, 전자상거래와 금융산업이 이 전쟁과 연결된 또 다른 파고를 맞고 있습니다. 누가 최종 승자가 되고 누가 조용히 무너지는 패자가 될 것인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바로 그 다른 산업과 국가들 속에서 어떤 숨겨진 균열이 벌어지고 있는지 계속해서 추적해 보겠습니다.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되는 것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그 작은 클릭 한 번이 저희가 더 깊이 조사하고 더 의미 있는 콘텐츠를 준비하는 데 큰 동기가 됩니다. 내일 업로드될 다음 영상도 꼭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